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예, 대박의 띠가 있습니다. 예, 운이 좋아지는 띠가 있습니다. 금전 운이 좋아지는 띠가 있어요. 또 인연이 좋아지는 띠가 있습니다. 바로 소띠님들입니다. 그에 대한 설명을 지금 예, 개탄 없이 올려드릴까 합니다. 왜 소띠가 좋은지를 이유와 또 그렇게 되기를 분명히 예, 바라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소띠님들 뭡니까? 소띠는 예, 을축생, 정축생, 기축생, 그죠? 신축생, 뭐 계축생 할 것 없이 뭡니까? 자, 소띠님들은 다, 자, 이 연명리학에서는 바로 흙이라는 거죠. 이 축이라는 것은 흙이고 소라는 겁니다. 자, 원래는 계묘년이죠. 계묘는 뭡니까? 금은 푸, 저 풀이라는 거죠. 금은 토끼고 금은 풀이고 금은 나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무라는 중에는 임목이나 갑목은 큰 나무로 비유할 때 우리 묘목은 풀이파리, 그죠? 아주 그 이슬 맞은, 그죠? 뭐 이런 어, 잡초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되겠죠. 그 젖은 풀을 막 먹을 수 있는 거는 열두 마리 짐승 중에서 무엇일까요? 과연 용이 먹을까요? 호랑이가 먹을까요? 그죠? 자, 먹을 수 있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소가 아니겠어요? 그 소만큼 이슬 이슬 젖은, 그죠? 그 풀잎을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계묘년은 이슬, 이슬 맺은 바로 풀이라고 연상하시면 됩니다. 그 풀을 양이 먹을까요? 원숭이가 먹을까요? 그죠? 그 풀을 소화시킬 수 있는 거 돼지가 먹을까요? 결국 소만이 그 위가 크고 되새김질 할 수 있는 소만이 그것을 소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계묘년의 묘목은 젖은 나무입니다. 그래서 바로 불을 태울 수도 없고 말려서 어떤 이렇게 재료를 사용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그것을 그대로 이슬 맞은 그대로 사용해서 우유를 만드는 것은 뭡니까? 바로 소라는 거죠. 자, 같은 이슬도 뭡니까? 자, 뱀이 먹으면 독이 되고 소가 먹으면 우유가 되겠죠. 어, 원래는 소가 그 젖은 풀을 먹어서 바로 우유를 만드는 그런 한 해가 되는 거죠. 우유란 비유, 비유는 뭡니까? 바로 돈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업이 융, 융성하고 돈이 만들어지고 또 잉태, 자식이 잉태되는 그런 운이고 또 연애가 이루어지고 건강이 좋아지는 그런 운세가 바로 소띠님들입니다. 그래서 소시, 소띠님들 인생에는 뭡니까? 많은 변화가 많죠. 예, 그 변화는 왜 그렇습니까? 백호대살이 있고 정축생, 계축생, 그죠? 이런 백호대살이 있, 있는 분들이 굉장히 뭡니까? 예, 인생에는 변화, 또 이별이라든가 사별이라든가, 그죠? 또 금전의 변화가 굉장히 많죠. 이런 분들이 그게 백호대살에 바로 어떤 영향력 때문에 많은 변화도 겪는 겁니다. 또 소띠님들은 오죽하면서 내가 베푸는 건 얼마나 베풉니까? 이렇게 평생을 베푸고 살지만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거의 없죠. 그것이 조금 소띠님들이 인덕이 없는 겁니다. 그 인덕에서는 뭡니까? 나는 우유를 이렇게 풀을 먹여서 우유를 배출해주고, 그죠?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지만 결국 나에게 주는 것이 잘 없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뭡니까? 그 풀을 먹으면서 이슬 맺은 풀을 먹어서 우유가 발생되는 그런 한 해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계묘년은 묘, 묘는 뭡니까? 바로 풀잎이고 나무고, 그죠? 젖은 풀, 그죠? 이슬, 이슬 맺은, 그죠? 잡초라는 거죠. 잡초가 땅에 뿌리가 내리겠죠. 축은 뭡니까? 축은 소의 축은 바로 명리학에서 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을축생이든 정축생이든 기축생이든 신축생이든 계축생이든 전부 땅이라는 겁니다. 그죠? 단지 땅인데, 자, 마른 땅이냐 젖은 땅이냐 햇빛, 햇빛, 햇빛이 들어온 땅이냐 이런 차이라는 겁니다. 그 땅의 차이라는 거죠. 그러나 결국은 땅이라는 겁니다. 자, 묘목이, 묘목의 토끼가 땅에 뿌리를 낼 수 있는 건 오로지 뭡니까? 자, 용띠, 그죠? 소띠, 그죠? 양띠, 개띠밖에 없죠. 이 네 띠만이 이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계묘년의 묘라는 토끼, 토끼라는 겁니다. 검은 토끼이자 검은 풀이고 검은 잡초고 이슬 맺은, 이슬 맺은 바로 풀이다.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아주, 예, 또 이슬 맺은, 예, 우리 그 뭡니까? 꽃망울, 그죠? 아주 꽃이 예쁜 그런, 그죠? 어, 뭐 이런, 어, 작은 어떤 난초 이런 것을 연상하시면 난초에 이슬이 맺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다 꽃이 있으면 더 좋겠죠. 바로 그런 것을 소화시킬 수 있는 것이 소띠님들입니다. 그래서 소띠님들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원래, 예, 금전운이 굉장히 두둑해지겠으며 자식이 잉태돼서 자식이 잘 되는 그런 운이 되며, 예, 사업이 웅성해서, 예, 집안 살림이 분명히 능족해지고, 예, 지금까지 지병으로 시달리는 분, 또 큰 수술을 앞둔 분, 또한 성형을 앞둔 분, 이런 분들이 전부 뭡니까? 우윳빛같이 새로운, 예, 그런 운세가 발생이 돼서 운이 바뀌는 운입니다. 그죠? 바뀔 운이라는 거죠. 개운을 얘기하는 겁니다. 열개 운운자, 예, 운이 바뀌는 소띠님들의, 예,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굉장히 대박이고, 예, 큰 운이 와서 나의 인생을 밝게 만들어주고 나의 좋은 인연이 들어오고 금전운이 좋아지고 건강이 좋아지는 그런 운세의 이치를 팔봉쌤이 지금 말씀 올리고 있는 겁니다. 자, 특히 일, 이, 삼월에 태어난 분들은 뭡니까? 바로 내일 모레 설부터 바로 그 운세가 발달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일, 이, 삼월의 운세는 굉장히, 예, 특히, 예, 좋으리라 봅니다. 바로 땅을 누를 수 있는 인묘진이라 봉기운을 가지고 이 땅을 누를 수가 있는 거죠. 축은 우리가 땅 중에서도 얼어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음력 사, 오, 유월생도 이 땅을 녹여서, 그죠? 바로 야, 목극토라는 건 묘가 땅을 뒤집어서 농사를 짓고 거기에서 뭡니까? 열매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열매는 바로 돈이고 건강이고, 그죠? 우리가 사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름생들도 엄청 좋아하리라 봅니다. 또 가을생들은 뭡니까? 그동안 어려웠던 한 십 년의 세월들이 굉장히 많았죠. 소띠님들이 특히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 삼재를 지나오면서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그런 분들이 다시 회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는 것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운세가 되겠습니다. 겨울생도 마찬가지죠. 이제는 그 얼어있던 땅에서 풀잎이 돋아나고 인동초가 생기면서 꽃이 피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예, 소띠님들은 얼축생, 정축생, 기축생, 그죠? 예, 그 다음에 신축생, 계축생이죠. 이, 이런 분들 전체가 원래는 굉장히 발복하는 운세고, 예, 지금까지 어려웠던 어떤 삶에서 또 나쁜 인연이 떠나고 좋은 인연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예, 운이 개운되는 그런 해가 된, 된다고 말씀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건강이 좋아지시고 특히 위장병이 많고 탈모가 많죠. 부인과 질환이 많습니다. 간질환도 많죠. 그죠? 그리고 눈질환도 많습니다. 이명도 많죠. 이런 전체 건강이 좋아지는 그런 운세고요. 소띠님도 원래 붉은색이나 핑크색이나 노란색 이런 옷을 많이 입으세요. 그리고 또 밝은 그런 색깔이 있는 음식을 많이 들, 어, 드, 드시면 원래 운은 더욱더 예, 좋아지는데 가미가 된다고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소띠님들 원래 건강하시고 가정마다 행복하시고 큰 꿈 이루시고 예, 큰 소득 이루어서 그동안 힘들었던 지난 십 년의 세월을 많이 보상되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말씀을 올리면서 또 일 년 뒤에는 이 영상이 그래도 가치 있는 영상으로 남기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예, 혹시 도움이 되고 좋았으면 주변에 많이 퍼뜨려 주시고 또 구독, 좋아요, 알림을 주셔서 예, 다음에 팔봉쌤의 소띠님들의 예, 더 나은 예, 그런 운세를 말씀 올리겠습니다. 또 낮은 자세로 정진하여서 알차고 다른 사람보다 뭔가 다른 그런 영상을 갖고 소띠님들 다음, 다음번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